백칠십일 번 같은 유형, 개념 플러스 유형을 했는데 가장 대표적인 수치대입법 문제야, 수치대입법 문제. 자, 우리가 여기다가 적당한 수를 대입해도 된댔어. 왜냐면 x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하니까. 근데 우리가 요 앞에 있는 요 계수들만, 계수들의 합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지난번에 뭐라고 했냐면 x에 일을 대입하셨어요. 방학 때. 이해돼요? 자, x에 일을 대입하면 일 대입해봐. 둘이 곱하니까 이게 나오는 거야. 일 대입하니까 이게 나오는 거고요. 쭉 해서 계수만 싹 더한 게 나와요. 이렇게. 맞나요? 그럼 여기 일 대입해봐. 일 마이너스 이 더하기 오니까 얼마야? 사의 세제곱이 나오겠죠? 사의 세제곱 얼마야? 육십사라는 거죠. 이해돼요? 여기까지 돼요?
네.
일 대입한 거야, 민성아? 일 대입한 거야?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짝수 제곱항은 일이 되니까 A 여섯 번째 항이 나오는데 여기 있는 홀수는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여기가 이런 식으로 플러스 마이너스가 엇갈려. 그냥 엇갈린다고 생각하지 말고 짝수 번호는 플러스고 홀수 번호는 마이너스라고 생각해. 그럼 여기서 에이원은 홀수 번호니까 이렇게 되고 얘는 짝수 번호, 얘는 지금 x가 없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이렇게. 엇갈려서 나올 거라는 거야. 이해돼요? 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주면 얘는 마이너스 일 제곱하면 일이지. 마이너스 일 넣으면 플러스 이죠. 그래서 팔의 세제곱이 나와요. 팔의 세제곱. 팔의 세제곱 얼마죠? 오백십이죠. 됐나요? 자, 이거 두 개를 어떻게 해야 이게 나오겠어? 짝수 번째만 더한 게 어떻게 해야 나오겠어? 이 두 개를 더하면 이렇게 없어질 거라는 거죠. 이렇게. 홀수 번째 항이 다 없어질 거라는 거지. 맞나요? 자, 그러면서 짝수 번째 항은 두 개씩 나올 거라는 거죠. 이렇게. 이해되나요? 두 개 더하면. 자, 두 개 더하면 얼마예요? 오백칠십육이 될 거라는 거지. 그럼 답은 뭐가 되겠어? 반을 나눠주면 될 거라는 거지. 이해돼요, 이거? 그래서 기억나? 이거 한 거? 하긴 했어, 얘들아. 넘어간다.